파트 대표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대표 문제만 쭈루루루루 이렇게 보여줄게요, 여러분. 그래서 유형 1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잘라서 해야겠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뭐냐면은 그러니까 실제 이거를 인수분해해서 얘가 나오는지 보던가 아니면 얘를 전개해서 얘가 나오는지 보던가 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인수분해 자신 있으면 여기 있는 애들을 인수분해해서 요게 나오는지 보던가, 내가 인수분해가 좀 자신이 없어. 그럼 이걸 전개해서 얘가 되는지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1번 문제는 한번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 펜이 좀 잘 안 써지네. 마이너스 8. 요걸 인수분해하면 우리가 이제 x자라고 하죠. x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래서 요거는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 된다. 그러니까 얘는 맞네요. 그 다음에 2번 보자. 2번. 이거는 딱 봐도 뭐 완전 제곱식이죠. 4x제곱 플러스 20xy 플러스 25y제곱. 이거는 뭐 2x, 2x, 여기 5y, 5y 이렇게 하면 10xy고 여기도 10xy. 그래서 둘이 더한 게 20xy니까 얘는 2x 플러스 5y 곱하기 2x 플러스 5y니까 제곱 이렇게 맞지? 그 다음에 얘는 뭐 딱 봐도 틀렸는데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1이고 이게 마이너스 3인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 3이 나올 리가 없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 4번은 합차꼴이잖아. 이게 딱 보면 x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의 제곱. 그러니까 이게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꼴. 그러니까 합차꼴로 인수분해하라. 그래서 x 더하기 y 마이너스 z, 그 다음에 x 빼기 이제 여기를 빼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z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이거를 인수분해하기가 좀 힘드니까 얘를 차라리 전개해봐. 그래서 이게 되는지 확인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뭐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유형 2번으로 가보자. 다음을 인수분해하라. 이거 지금 딱 보면 a 세제곱 b 세제곱 꼴이거든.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a 역할 하는 게 요게 a고 요게 지금 b 역할 하는 건데 125가 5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a 마이너스 2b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거 5b의 일단 세제곱 이렇게 바꿔야죠. 그 다음에 이 룰을 적용해서 인수분해 하는 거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 빼라 이거죠. 그 다음에 요거 a제곱, 그러니까 요걸 제곱하고 플러스 그 다음에 AB라는 건 얘네 둘이 곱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바로 분배해서 곱하면, 아, 그냥 한번 쓸까? 이렇게 하고 5B, 그 다음에 여기 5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는 이제 동량 처리해주면 a-7b고 이거 샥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4b제곱, 이거 분배 법칙하면 5ab 마이너스 10b제곱 플러스 5, 5, 25b제곱 이렇게 되죠. 왜 이렇게 기냐? 자, a-7b <clears throat> 아씨, 왜 이렇게 길어 이거. A제곱 얘밖에 없지? B제곱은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얘부터 하자. 얘네부터 하면 AB, 그 다음에 이게 다 B제곱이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뭐 15B제곱이고 얘랑 붙여서 19B제곱 뭐 이렇게 된다. 뭐 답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유형 3번으로 넘어가자. 유형 3번. 뭐 이거 많이 했던 거지? 가로 몇 개짜리? 4개짜리. 이거 여러 번 많이 했잖아요, 방학 때. 그래서 가로 4개짜리 같은 경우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끼리 짝을 묶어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묶어야 되냐? 이렇게 묶어야겠네. 이렇게, 그치? 이렇게 마이너스 1과 2 더하면 1이잖아. 마이너스 3이랑 4 더하면 1이잖아. 그러니까 짝을 먼저 이렇게 묶는다. 짝을 묶으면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짝을 묶어라 이거죠. 그 다음에 전개한다. 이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 근데 여기서 이제 치환하는 거지. 이거를 large x로 치환하자. x제곱 플러스 x를 large x. 그럼 이렇게. 그 다음 전개하는 거지. 전개. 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4x 이렇게 하면 24잖아. 그러니까 얘랑 붙어서 48. 그러면 이제 2차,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학은 뭐 내가 계속 말하지만 2차로 가죠. 2차 xx 마이너스 6, 6, 8에 48. 그래서 여기서 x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8로 됐다. 근데 이제 다시 돌려줘야죠. 요걸 돌려줘야지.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근데 여기서도 이제 또 2차니까 인수분해 되면 끝까지 해줘야 돼. 얘가 되잖아. 이거 인수분해 하면 뭐 얘는 안 되지. 얘는 안 되니까 그냥 놔두고. 이렇게 해서 이제 ABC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유형 4번. 이거 4차 중에 이렇게 짝수차항으로 구성된 건 뭐다? 복이차라고 했죠? 복이차. 그러니까 복이차는 인수분해 방법이 조금 특이하지. 그래서 복이차는 치환하던가 아니면 변형해야 되는데 이거는 치환해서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하자. 그러면 x제곱 이렇게 되죠. 또 그러니까 이제 2차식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인수분해 되지 이거.
그리고 다시 돌려주고. 그러면 이제 합차꼴이죠. 이것도 합차꼴이지. 이렇게 해서 이제 풀면 된다. 그래서 보기차, 이거 일단 보기차라는 거 눈치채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근데 보기차 중에 이런 건 변형해야죠. 아, 이거 좀 어려울 건데 파이팅. 자, 여러분이 알아서. 그 다음에 유형 5로 가보자. 유형 5. 인수분해하라. 항이 이제 뭐 5개 이상이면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그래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를 할 때는 문자 중에 최고차항이 낮은 문자로 뭐한다? 내림차순 정리한다. 여기 지금 보면 x도 최고차항이 2차고 y도 2차면 x로 내림차순 정리하자. 그러면 x제곱은 얘밖에 없고 x 들어간 거 찾아. X 들어간 거 찾자. 그럼 이렇게 되지? 그래서 y 플러스 1, x. 그 다음에 x 안 들어간 것끼리 쫙 다 묶을게요. 근데 여기서 이것도 2차식이거든. Y로 돼. 그러니까 인수분해 되면 해보자. 2, 1 이렇게 하면 되네. 그치? 그럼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 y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이것도 근데 x 입장에서 보면 또 이것도 2차식이야. 그러니까 x자가 될 거라는 거죠. xx. 그러면은 어떻게 잘 묶어야 되는데 마이너스만 잘 어디에다 붙이면 될 것 같아. 이게 나와야 되니까 이게 나오려면은 마이너스를 이쪽에다 붙이면 되나? 이렇게 하면은 y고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 그죠? 이렇게 되면 된다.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걸 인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인수, 얘도 인수, 이거 둘이 곱한 것도 인수. 그래서 인수 찾아주면 땡이지. 그 다음에 유형 6번 가보자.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이게 왜냐면은 좀 듣다 보면 지겨워서. 자, 이거 한 문자로 된 3차식을 인수분해할 때는 뭐 한다? 조립제법 한다. 조립제법. 그래서 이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한 문자로 돼. 그러니까 X, 특히 X로 돼. 3차나 4차는 조립제법 한다. 3차는 몇 번 한다? 한 번 한다. 그래서 조립제법 할 때는 원래 원리는 이거의 약수분의 이거의 약수의 비율로 해야 되는데 그냥 보통 1 아니면 마이너스 1 같은 걸로 보통 되죠. 1로 한번 해볼까? 2, 2, 1, 1, 마, 4, 마사. 나머지가 0이 안 나왔네. 그럼 인수분해 되는 게 아니죠. 그럼 다른 걸로 해야죠. 이제 마이너스 1로 해봐야겠다. 아, 근데 이것도 다시 써야 되네. 자, 마이너스 1로 해보자. 그럼 2, 마이너스 2, 마, 3, 3, 마이너스 2, 2. 됐네요. 나머지 0 나왔네. 그럼 인수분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 했다라는 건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는다. 그리고 상수 1차, 2차죠.
그럼 또 여기 2차식이 나왔네. 또 x자 2, 1, 마이너스 2, 1 이렇게. 여기 x 플러스 1, 여기 2x, 여기 원래 x가 붙는 거잖아. 이렇게 되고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ABC 찾아주면 되겠죠. 3차는 조립제법 한 번 하고 4차는 몇 번 한다? 두 번 한다. 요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7로 가자. 유형 7. 자, 유형 7. 이거 조금 크기 좀 키울게요. 자, 유형 7로 갈게요. 뭐 이것도 끝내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죠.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순환꼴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다 전개해가지고 한 문자로 또 뭐 한다? 내림차순 정리한다. 와, 근데 이거 좀 난리네. 자, 그래서 b 플러스 c를 제곱하면은 b제곱 플러스 2bc 플러스 c제곱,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하면은 c제곱 플러스 2ca 플러스 a제곱, 이거 전개하면 c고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abc, 이거 다 전개. 아, 끔찍하긴 하네요. A, 끔찍하긴 한데 ab 제곱 플러스 2abc 플러스 ac 제곱 플러스 bc 제곱 플러스 2abc 플러스, 지금 이렇게 전개하고 있어요. A 제곱 b 플러스 a 제곱 c 플러스 2abc 플러스 b 제곱 c 마이너스 4abc. 와, 이거 다 전개했다. 그래서 이제 동량끼리 처리 일단 해줘야지. 뭐 방법이 없지. 그러면 일단은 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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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질 것 같아. 그 다음 AB 제곱 있나 보자. AB 제곱. AB 제곱 없네. 그럼 놔두자. AB 제곱. 그 다음에 뭐 얘도 없죠. 얘도 그냥 놔둬. 2ABC. AC 제곱 없네. 뭐 이렇게 다 없냐. 자, BC 제곱 뭐 다 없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놔둬. 그냥 이렇게 쭉 놔뒀어요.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됐어. 근데 보니까 이게 지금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문자 중 낮은, 최고차항이 낮은 문자로 뭐 한다? 내림차순 정리한다. 그러면은 A는 몇 차야? 2차. B도 2차. C도 2차. 그럼 뭐 A로 내림차순 정리해야지. 그러니까 A제곱 들어가, A제곱 찾자. A제곱. 예. 있어? 더 없죠? 그럼 A제곱으로 묶으면 B 플러스 C A제곱. 얘는 끝난 거야. 그 다음 A 들어간 거 찾아. A 들어간 거. 하나, 둘, 셋. 얘네죠? 그럼 A로 다 묶어버리면 B제곱 플러스 2BC 플러스 C제곱 A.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BC. 그러니까 여기서 딱 느낌이 오지? 여기서 B 플러스 C가 눈에 띄네. 이게 B 플러스 C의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B 플러스 C A 제곱 B 플러스 C의 제곱 A B, C, B 플러스 C 이렇게 되죠. 그럼 B 플러스 C가 다 공통인수니까 묶어버리면 뭐 여기 a제곱 b 플러스 c a b c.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어려운데 이것도 인수분해가 돼. 이것도 또 2차식으로 볼 수 있거든. 여기 AA, B, C 이렇게 X자 쓰면 이게 나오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는 B 플러스 C, A 플러스 B, A 플러스 C로 인수분해 된다 라는 거. 아, 문제가 뭐 좀 지저분하네요. 자, 그 다음에 유형 8번으로 넘어가자. 이거 요즘은 이제 잘 안 배우는데 상위권 학교에서는 그래도 좀 내는 거죠. 뭐냐면 상반방정식, 상반. 그래서 상반방정식은 그러니까 이제 4차식 중에 이 2차식을 기준으로 이 계수가 좌우 대칭인 걸 뭐라고 한다? 특별히 상반 방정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상반방정식 일단 x제곱으로 묶어줘야 돼요. 이렇게 묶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짝을 이렇게 묶어주면서 얘를 이제 뭐 해야 된다? 곱셈공식 변형. 곱셈공식 변형 요거 반드시 암기해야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잡으면 그래서 5로 묶어버리고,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마이너스 2랑 얘랑 묶이니까 마이너스 6이 되죠. 그 다음에 이거 원래 치환해서 이것도 또 2차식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x제곱 치환하면 그럼 이것도 인수분해가 x-6 x 플러스 1로 되겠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쭉 잡으면, 근데 원래 이 x가 얘인 거죠. 얘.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죠. <coughs> 앞소리 이렇게. 그래서 요게 x 하나를 여기다 붙이고 여기 하나 다 붙이는 거죠. 이렇게. 이건 그냥 외워서 푸는 거죠. 요즘 안 배우는 스타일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할 줄 알아야죠. 상위권 학교에서는 내니까 이렇게 해서 이런 게 이제 인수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상반방정식은 꼴이 정해져 있다. 풀이 방법이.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뭡니까? 아, a-b가 3이고 ab가 2라는 걸 이용해서 얘의 값을 구하시오. 봅시다. 일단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거 항이 몇 개다? 4개다. 그러면은 둘둘 묶거나 셋 하나죠? 일단 이렇게 둘이 묶어보자. 이렇게 둘이 묶으면은 a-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지. 여기서 ab로 묶으면 a-b. 그럼 여기 a-b가 공통인수죠? 그래서 a-b로 묶으면 이렇게 붙으니까 이렇게 되네. 아, 근데 이것도 완전 제곱식이네. 그치? 그럼 a-b, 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럼 a-b는 3이니까 얘는 3인 거고, 그럼 얘만 처리하면 되는데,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4ab죠. 근데 여기 이제 3이니까 9고 여기 2니까 8. 그래서 얼마다? 17이다. 그래서 3 곱하기 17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를 활용해서 어떤 문제를 풀 수 있느냐라는 건데 유형 10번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라는 걸 배웠는데 그런 거 수계산에서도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써보면은 이게 지금 보면은 얘는 99면 100에서 1 뺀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100 빼기 1에 세제곱으로 보고 얘는 100 플러스 1에 세제곱으로 보자. 얘는 100을 제곱하면 만이잖아요. 그러니까 100의 제곱 마이너스 2로 보고, 그렇죠? 얘는 100의 제곱이네. 100의 제곱. 이렇게 100의 제곱 플러스 1로 보자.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뭔가 100이 뭔가 관련이 있다는 걸 눈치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수학에서 x에 능하니까 이렇게 살짝 바꿔보자. x로. 이렇게 되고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 밑에 거부터 조금 전개해보면 이게 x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이죠. 근데 이것도 완전 제곱식이거든. 이거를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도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죠. 우리가 묶을 수 있지. 지수법칙에 의해서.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곱하고 세제곱으로 볼 수 있다. 그러면 이것도 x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약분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이다. 원래 x가 100이었으니까 100을 제곱하면 만에서 빼기 1하면 된다라는 거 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아, 유형업. 유형업 두 개 남았네요. 그러니까 3x 플러스 y 플러스 4가 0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거와 같은 것을 찾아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것도 항이 4개잖아. 여기다 옮겨야겠다. 자, 이거 항이 4개잖아요. 항이 4개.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항이 4개인데 딱 보니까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될 것 같아. 그치? 그리고 16은 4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붙고 완전 제곱식은 좀 딱 보자마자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 그럼 이렇게 되면 이거는 3x 마이너스 y의 제곱이죠. 3x 마이너스 y의 제곱. 그럼 제곱 빼기 제곱 무슨 꼴이다? 합차꼴. 합차꼴. 그럼 얘네 둘이 더하고 다시 빼고 여기서 여기 빼고 이렇게. 아, 근데 아, 이걸 써먹어라. 3x 플러스 y 플러스, 그럼 여기 3x 플러스 4가 여기 눈에 띄네. 3x 플러스 4 이렇게 넘기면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띄냐? Y 플러스 4가 띄네. 여기 y 플러스 4, 여기 y 플러스 4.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3x.
그러면 안 나오네. 잠시만. 뭘 잘못 봤네. 3x 플러스 4는 4. 이게 마이너스 y니까 여기 마이너스 2y구나. <laughs> 미안. 4 플러스 y는 4 플러스 y는 마이너스 3x니까 이게 마이너스 3x가 얘랑 붙어서 마이너스 6x구나. 그렇죠. 그래서 12x y다. 이렇게. 여기서 이게 마이너스 y로 바뀌네요. 그러니까 이게 붙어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네 둘이 이렇게 묶으면 마이너스 3x로 바뀌니까 얘네 둘이 묶으면 마이너스 6x. 이렇게 처리하는 거죠. 자, 여러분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자, 이거 굉장히 유명한 문제. 무슨 삼각형이냐? 근데 보통 정답은 직각삼각형인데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ABC가 그 변의 길이래요. ABC가 변의 길이. 그럼 양수여야 되겠죠. 근데 ABC가 이런 관계를 만족할 때 이게 무슨 삼각형이냐? 그래서 이거를 인수분해해서 이 ABC 관계식을 뽑아낼 거예요. 그래서 풀어보자. 그러면 이게 A로 보니까 A는 3차식이고 최고차항이 B는 몇 차식이야? B도 3차식이고 C만 2차식이네. 그럼 C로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요. 그러면은 C제곱이 들어간 거는 얘랑 얘니까 마이너스로 좀 묶어주면 A 플러스 BC 제곱. 그 다음에 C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다 써버려. 그럼 이거 두 개만 빼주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항이 4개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4개짜리 인수분해를 쓸 건데, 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거 둘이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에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요건 AB로 묶으면 뭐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AB가 공통인수네. 그래서 이거 처리하면 A 플러스 B, 그럼 이거 둘이 없어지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됐다. 이렇게. 그럼 여기 A 플러스 B가 공통인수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로 묶으면 이제 이렇게 돼버리네요. 근데 이제 이게 문제에서 0이라고 했죠? 0, 0. 근데 이게 ABC가 변의 길이니까 이거 양수, 양수거든. 그러니까 이게 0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곱해서 0이려면 얘가 0이어야 되는 거죠. 얘가 0. 그러니까 얘가 0이니까 A제곱, B제곱은 C제곱이 성립하네. 아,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네. 그래서 이거는 빗변이 C인 직각 삼각형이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각 C가 90도인 직각 삼각형이라고 해도 된다라는 거죠. 이해 갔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인수분해 관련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